천육백사십 번째입니다. 애들은 장난인데 개구리는 죽을 지경. 살아가다가 한 대 퍽 맞은 듯이 깨달음이 온다. 애들은 장난인데 개구리는 죽을 지경이란 말. 그때까지 줄곧 애들 편에 추호도 의혹 없던 내가 개구리 편에도 서게 된 날이 될 줄이야. 무심코 살다가 나도 모르게 뭔가를 정통으로 깨닫는 경우, 아, 그랬었구나. 전혀 몰랐는데. 그때껏 누적으로 몰랐던 내가 어찌나 미안했던지. 개구리를 갖고 상대에 대한 배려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를 깨닫는 계기가 되었으니 환갑을 넘겼어도 여태껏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 아마 꽤 되지 싶다. 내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 모든 것에 대하여 미안하다. 살아가다가 한 대 퍽 맞은 듯이 깨달음이 온다. 애들은 장난인데 개구리는 죽을 지경이란 말. 그때까지 줄곧 애들 편에 추호도 의혹 없던 내가 개구리 편에도 서게 된 날이 될 줄이야.